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가, 길을 가려고 여기 들어섰잖아. 내가 선택했고 내가 원했기 때문에 내가 책임져야 되니까. 그러다 보면 이제 많은 것들이 어, 내 어깨에 등에 올라타서 힘들고 버거워지는 거고, 때론 도망가고 싶고, 내가 이걸 왜 하려고 했지? 내 마음속에 내가 하고자 한 이 일의 크기가 얼마인가에 따라서 그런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나한테 갖춰지는 거야. 내가 이 일을 하고자 하는 내 꿈의 크기가 작으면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작은 거고, 이게 크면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힘도 큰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인생에 뭘 하겠다라고 꿈을 꿀 때는 크게 꿔야 돼. 어떤 거에도 흔들리지 않게끔 내 꿈을, 꿈을 자꾸 확장시켜야 돼. 그러려면은 어느 한순간에 확장이 되는 게 아니고, 내가 왜 이 일을 하고자 했지? 내가 왜 이 일을 꿈꿨지? 그 출발점을 자꾸 돌이켜봐야 돼. 무엇 때문인지 이유는 다 있을 거 아니에요. 자꾸 여기다가 내 의지를 심어서 이 꿈이 커지게끔 만들어야 돼. 그래서 이 큰 거를 내 가슴에 품고 있어야 어떠한 역경도 힘든 것도 이겨낼 수가 있어. 이것만 크게 갖고 있으면 안 될 거 없어요, 인생.